가지고 또 고생하고 아버지 그런 치료해 준 걸 저에게 믿고 영적으로 확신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
치료해 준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.
우리 하나님 또 전현정 우리 국료리 현정 우리 하나님 아버지 머리끝 발끝 치료에 감사해 주시고 일선에 일할 때 성령의 기쁨을 주시고 평강을 주시고 찬송할 때 기쁨을 주시고 오늘도 찬송해서 아버지 괴로움과 안 좋은 걱정 근심거리가 다 떠나가고 찬송으로 은혜 주신 하나님, 국외 현장에도 그러한 은혜를 받게 하시고 저녁만 날마다 숨쉬는 것마다 주의 은혜가 임하게 하옵소서. 아버지 주님을 가까이 할 때 주님의 은혜가 가까이 주신다고 했사오니 가까이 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축복하옵소서. 종에게도 아버지 심장과 폐를 깨끗하게 고쳐주시고 아무 일 없게 하시고 또 피에 아버지 항문에서 피가 나오사오니 그것도 용종도 지난번에 다 띄었던 것처럼 선종이 되게 하시고 깨끗하게 고쳐주시고 아무 일 없는 줄로 주시니 은혜 주셔서 확신 주시니 감사합니다. 그리고 가슴도 아버지 별 무리 없는 줄 믿습니다. 하나님 중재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. 뇌동맥을 치료해 주셔서 다른 사람 치료해주면 아버지 수술하는데 종은 그대로 있게 하시니 감사하고 망막증도 그대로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. 요즘에 또 백내장으로 고생하고 있습니다. 하나님 눈이 침체되어 있습니다. 하나님 백내장을 또 깨끗하게 수술해가지고 고쳐주시고 수술이 잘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하나님 눈부심이 있다고 하네. 우리 하나님 아버지 좋은 렌즈를 받게 하시고 아버지 마지막 시대에 아버지 주의 일하는데 하나님 건강을 새롭게 만들어주셔서 남은 생에 90대 이상까지 주의 일을 하다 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. 감사합니다. 오늘도 크신 은혜 주신 감사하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할렐루야. 감사합니다. 자, 여기서 마칩니다. 할렐루야. 감사합니다. 좋은 날, 좋은 날 되세요. 좋은 날, 굿밤 되세요. 굿밤. 할렐루야. 저는 또 여기서 인천까지 넘어가려면은 1시간 걸립니다. 여러분, 어제는 좀 빨리 가느라고 또 여기 문도 닫지도 않고 가서 문 하나를, 예, 또 저기 환풍기도 틀어놨더라고. 그리고 다 정리하고 가야 되겠어요. 예, 어제도 늦은 시간 돼서 가느라고 불만 끄고 어떻게 갔나. 예, 예, 여러분 감사해. 또 봬요. 할렐루야. 감사합니다. 여기서 마칩니다.